생긴 게 이상하다고? 약간 어? 왜 이상해요? 저 진짜 갑자기 뜬금없는 생각인데 말해도 돼요? 약간 그런 것 좀 기분 나쁘지 않아? 하지 말라고요? 안함. 안함? 에이, 내 말을 들어주지도 않고. 아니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. 약간 그 막 고추빵. 어 맞아! 벌떡주 이런 거 너무 천박해. 너무너무 천박해요. 뭔가 이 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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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상해. 어 지는? 뭘 지는이에요. 고추 잡채도 천박하냐고요? 아니 그런 게 아니라고. 고추 잡채는 그런 그런 느낌이 아니잖아. 북북북 죽였습니다. 아우 아우 아우. 어쩌라고 막.